안녕하십니까, 전 교철TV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출사를 해볼 겁니다. 어디서 출사해볼 거냐면은 바로 전대에버랜드역의 용인경전철의 전대.에버랜드역, 그리고 수인분당선의 죽전역, 그리고 복정역에서 각각 20분, 30분, 30분씩 출사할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출사하러 전대.에버랜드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전대.에버랜드역 가는 방법은 여기서 1호선 타고 수원역까지 간다. 수원역에서 수인분당선 타고
안내 말씀드립니다. 전동 킥보드 등 개인형 이동장치는 외부 충돌 후 인한 화재 발생의 위험이 있습니다.
기흥역까지 간 다음에 그 다음에 기흥역에서 용인경전철로 갈아타서 갈 겁니다.
나와 개인 모두의 안전을 위하여 역사 및 전.
이제 311 곱하기 63편성 타고 수원역까지 왔고요. 이제 여기서 수인분당선 청량리역을 타고 기흥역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청량리 351 곱하기 69편성 타고 기흥역까지 왔고요. 이제 여기서 용인경전철로 갈아타고 가겠습니다. 이제 아무튼 용인 경전철 기흥역으로 왔고요. 이제 여기서 용인경전철을 타고 전대.에버랜드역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인분당선 기흥역에서 용인경전철 기흥역까지 오는데 한 5분 정도 걸렸습니다. 110편성을 타고 전대.에버랜드역까지 왔고요. 이제 한 5분 있다가 5분 뒤부터 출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타고 왔던 110편성은 떠나고 있고요. 이제부터 이제 출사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찍을 열차는 124편성입니다. 124편성이고요.
문이 닫힙니다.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The doors are closing. This train will be moving soon. 안전문이 닫힙니다.
아무튼 이제 124편성이 떠나고요. 그리고 여기 127편성 부산행 열차, 그리고 여기 111편성과 128편성도 대기 중입니다.
열차가 단역으로 운행합니다. 이번 열차는 김부영 횡단 아파트방입니다. 건전한 교통문화 정착을 위해 과도한 신체 접촉과 이동 전환.
이제 아무튼 계속 12시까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도착되는 열차는 길흥역 백남준 아트센터, 길흥역 백남준 아트센터 열차입니다. 안전선 뒤에서 기다렸다가 출입문이 열리면 질서 있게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The train for Gimnyeong Station, Namjong Art Center is now arriving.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line.
제가 찍을 두 번째 열차는 105호선이고요.
안전문이 열립니다.
105호선이고요.
출입문이 닫힙니다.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The doors are closing. This train will be moving soon. 안전문이 닫힙니다.
드디어 105호선이 떠났고요.
잠시 후 도착되는 열차는 길흥역 백남준 아트센터, 길흥역 백남준 아트센터 열차입니다. 안전선 뒤에서 기다렸다가 출입문이 열리면 질서 있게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The train for Gimnyeong Station, Namjong Art Center is now arriving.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line. 안전문이 열립니다.
이번에는 126호선이 왔고요. 126호선이 왔고요.
출입문이 닫힙니다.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The doors are closing. This train will be moving soon. 안전문이 닫힙니다.
아무튼 이제 126편성이 떠났습니다.
잠시 후 도착되는 열차는 기흥역 아트센터, 기흥역 아트센터 열차입니다. 앞좌석 뒤에서 기다렸다가 출구가 열리면 질서 있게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The train for Giheung Station, Namjeong Art Center is now arriving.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line. 안전문이 열립니다.
아무튼 이제 네 번째 열차는 106편성이었고요. 106편성이었고요. 여기서 이제 4대만 더 찍고 갈 거고요. 4대만 더 찍고 갈 거고요.
The doors are closing. This train will be moving soon. 안전문이 닫힙니다.
이제 아무튼 106편성이 떠나갑니다. 106편성이 떠났고요.
잠시 후 도착되는 열차는 기흥역 아트센터, 기흥역 아트센터 열차입니다. 앞좌석 뒤에서 기다렸다가 출구가 열리면 질서 있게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The train for Giheung Station, Namjeong Art Center is now arriving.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line.
이제 108편성이었고요. 이제 108편성이
안전문이 열립니다.
108편성이었고요.
출구문이 닫힙니다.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The doors are closing. This train will be moving soon. 안전문이 닫힙니다.
이제 아무튼 108편성이 떠납니다.
8편성이 떠났고요.
잠시 후 도착되는 열차는 길음역 백남준 아트센터, 길음역 백남준 아트센터 열차입니다. 안전선 뒤에서 기다렸다가 출입문이 열리면 질서 있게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The train for Gimheung Station, Namjung Art Center is now arriving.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line.
잠시 후에 122편성이 왔고요. 122편성이 왔고요.
안전문이 열립니다.
122편성이 왔고요.
출입문이 닫힙니다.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The doors are closing. This train will be moving soon.
안전문이 닫힙니다.
122편성이 떠났고요.
잠시 후 도착되는 열차는 길음역 백남준 아트센터, 길음역 백남준 아트센터 열차입니다. 안전선 뒤에서 기다렸다가 출입문이 열리면 질서 있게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The train for Gimheung Station, Namjung Art Center is now arriving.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line.
120편성이고요.
안전문이 열립니다.
50편성이 왔고요.
출입문이 닫힙니다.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The doors are closing. This train will be moving soon.
안전문이 닫힙니다.
다음 120편성이 떠났고요.
잠시 후 도착되는 열차는 기흥역 백현중 아트센터, 기흥역 백현중 아트센터 열차입니다. 안전석 뒤에서 기다렸다가 출입문이 열리면 질서 있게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The train for Giheung Station, Namjeong Art Center is now arriving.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line.
아무튼 이제 제가 마지막 찍을 열차 101편성이었고요.
안전문이 열립니다.
101편성이었고요. 이제 이게 제가 마지막으로 찍을 열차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다음에 오는 차 타고 이제 다시 기흥역으로 갈 겁니다.
출입문이 닫힙니다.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The doors are closing. This train will be moving soon.
안전문이 닫힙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용인 경전철의 전대.에버랜드역 출산을 이제 마칠 거고, 이제 다음은 이제 기흥역에서 수인분당선 타고 죽전역으로 갈 겁니다.
반대로 운행합니다. 아트센터입니다. 건전한 교통문화 정착을 위해 과도한 신체 접촉과 이용 자가.